네, 안녕하세요. 박승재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라이더라는 그 오토바이 게임인데요. 제가 이거를 한 지 한 달밖에 안 돼서 그 한 달밖에 하지 않았는데 지 친구랑 친구보다 친구가 저보다 오래 했거든요. 근데 제가 더 높습니다. 네, 지금 렉 걸리는 것 같은데 제가 렉 안 걸리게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라면은 렉이 안 걸릴 겁니다. 아, 죽을 뻔했네요. 네, 여기는 아, 파괴가 됐네요. 이게 이걸 누르시자면은 차를 바꾸실 수 있는데 전 지금 시크릿을 쓰지만 이제 스페셜로 해보겠습니다. 네, 스페셜에 이때 빨리 달립니다. 사에서 죽다니요. 제가 이걸 이번 사보다 많이 가보겠습니다. 한 제가 이번에는 한 삼십 가보겠습니다. 삼십. 삼십을 갈 수 있을까요, 근데?
과연 삼십을 갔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가면 쉽습니다. 아, 죽었네요. 그래도 삼십을 가봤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제가 그 자기만의 레벨을 깨놓은 건 되게 많아서 역종 레벨 구 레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구 레벨 못 깬다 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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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? 아, 길을 잘 모르겠어요, 이거는. 어, 길을 찾았습니다. 네, 통과! 네, 이번에 다음 십 단계를 해보겠습니다. 계속 그 광고가 나오네요. 어? 십 단계. 또 이거 도는 거? 아, 죽었습니다. 아, 톱날에 바퀴가 꼈네요. 아, 초. 아, 또 죽었어요. 근데 그건 반대로 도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. 이때. 네, 타이밍을 잘 맞춰야. 아, 또 죽었네요. 십 단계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죽었습니다. 네, 그러면 제가 간편하게 알려드리는 것 때문에 이제 안녕히 계세요.